What? 이거 봐요, 얘네들. 오래간만에 보죠, 얘네들. 얘들은 호빗네 식구가 아니에요. 간장을 다 퍼먹었어요, 얘 엄마가. 아유, 진짜. 얘네들은 너무, 얘네들이 먹을 거 찾아다녀야지. 날이 이렇게 안 추울 때까지. 제가 잠깐 일주일 어디 갔다 온 사이에 날이 엄청 추웠어요. 그래서 얼음이 얼고 이래서 먹을 걸 좀 많이 줬더니 굉장히 많이 컸어요, 얘네들. 근데 내가 집안에서만 추워서 안 나오니까 밖에 나왔다고 지금 낯설어 하는 거예요. 얘네들은 이제 또 내년에 새끼를 또 낳겠죠. 저희 엄마는 똥 싸던 애예요. 근데 눈이 한쪽이 이상했어요. 저게 간장통에다가 발을 담그고 막, 아유 진짜 내가 이상한 거 막 그 왜 하얀 곰팡이 쓴 걸 다 퍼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눈이 저런 거야. 제가 지금 뚜껑을 제가 잊어버리고 안 닫아가지고 많이 컸잖아. 근데 내년 봄에 또 새끼들 쭈르륵 다 데리고 오겠지. 호빗네는 다 죽었어요. 안 와요. 왜 싸워? 응? 덩치가 엄마보다 그래도 작아요, 애기들이. 많이 컸어.